이사야서 45장 말씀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말씀 속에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여러 표현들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과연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거듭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만이 너희의 유일한 구원자다. 나 외에는 참된 신이 없다라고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5절 말씀에 가서 한번 보십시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6절에서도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또 뒤로 가서 보면 18절 가서도 보면 역시 그 표현을 그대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18절 뒤에 가서도 보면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21절, 22절도 가서 보면 하나님 그러한 자이심을 말씀해 주시죠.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역시 22절 끝에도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읽어가는 오늘 본문 말씀뿐만 아니라 이사야서 이 40장 이후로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하는 사실들을 거듭거듭 강조하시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읽지 않은 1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장차 약 한 150년 정도 후에 하나님께서 한 군주를 세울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 군주가 바벨론 나라를 패망시키고 바사왕, 이 페르시아 왕인 이 고레스라는 인물을 직접적으로 이름까지 이야기하시면서 그를 한 군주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선한 도구로 쓰실 것이다. 포로로 끌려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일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1절에서 한번 보십시오. 1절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 당시 고레스는 실제적으로 태어난 인물도 아닙니다. 150년 정도 후에 있게 될 일인데 직접적으로 그 이름까지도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치밀하고 실패함이 없고 분명하게 이 일들을 이루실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그에게 하나님께서 큰 힘과 권세를 주어 그로 하여금 모든 열방들을 다 제압하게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 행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로 하여금 그에게도 깨닫게 하실 것이다. 이 말이죠. 그의 이름을 불러서 그를 군주로 세운 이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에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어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이방의 군주의 눈을 열어서 자기를 그토록 권세 있게 한 이가 바로 하나님이신 줄 그에게 알게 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들은 자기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방의 군주에게도 깨닫게 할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의 군주도 깨닫는데 안타깝게도 누가 깨닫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목도하고 그분이 누구이신가를 귓가에 그렇게 많이 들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사실들을 외면하고 그 사실들을 망각하고 그 사실들을 저버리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신자들보다도 정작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보다도 더 못한 그런 신자들의 여러 모습들이 있다면 얼마나 그게 안타까운 일일까요? 정작 신자들은 늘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늘 이름을 부르고 예배하고 찬양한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그 마음 속에는 자기 하고 싶은 생각들을 다 가지고 있고 버리지 않고 하나님 이름 부른다면 그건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마치 그와 같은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불러서 그로 하여금 장차 다가올 위기를 이야기하고 닥칠 위험들을 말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심지어는 150년 후에 하나님이 이름까지도 지정하면서 한 왕을 일으켜서 그로 하여금 내가 참된 신임을 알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인 이 유다 백성들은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외면하고 여전히 자기의 길을 고집하고 걸어가고 있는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서 그를 선한 도구로 쓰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불신앙으로 가득 차 있는 자기 백성들을 향한 질타와 책망을 이것을 통해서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본문 8절로부터 17절까지의 내용은 이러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실 하나님은 그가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설명하실 때 어떤 비유를 드시냐면 토기장이와 그릇에 관한 비유를 들고 있고, 또 하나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를 비유를 들면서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9절 한번 가서 보십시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을 만드는 자고 진흙은 토기장이가 하고자 하는 생각을 따라서 그 진흙은 빚어지게 되어 있는데, 진흙이 오히려 토기장이에게 네가 무엇을 만드냐 이렇게 말할 권이 없다는 겁니다. 또 하나 10절 가서 보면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에 수고를 하였소 라고 묻는 자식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그렇게 말하는 자는 화 있다, 저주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토록 이 모든 일들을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분이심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떻게도 하실 수 있다 말씀하시냐면 보세요. 7절 가서 보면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다. 하나님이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한다. 이것은 창조에 관한 사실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면서 의미적으로는 빛과 어두움을 주장하신다. 평안을 짓기도 하고 환난을 창조하기도 한다. 평안과 환난 반대되고 있는 그런 표현이죠. 그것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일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길은 어디에 달려 있는가? 그 하나님 어떤 분으로 아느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빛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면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헤매이면서 스스로 고난과 환난을 자초하는 걸음을 걸어갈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이 갈리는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섬기고 고백하고 따라가느냐 하는 것에 달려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15절 가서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스스로 숨어 계신다. 이렇게 말해서 하나님이 스스로 감추신 것처럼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어떠한 자들이 하나님 이렇게 감추실까요? 16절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다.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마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17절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19절 가서 보면 뭐라고 하냐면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15절에서는 스스로 숨어 계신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19절에서는 캄캄한 곳, 캄캄한 땅, 어두운 곳에서 내가 말하지 않는다. 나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마치 스스로 숨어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하나님은 자신을 분명하게 알리시기도 하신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이 숨어 계신 줄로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결국 심판을 받게 될 자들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을 보게 될 것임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있었던 일들이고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완악함으로 닫혀 있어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 앞에 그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끊임없이 잘못된 길로부터 바르게 돌아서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것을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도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 분명한 일임을 알게 됩니다. 20절, 28절 이하로부터 마지막 절 이 내용에서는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신 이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 민족에 제한되지 않을 것이고 모든 열방을 향하여서 그렇게 행하실 것이다. 그 사실을 알려줍니다. 20절 말씀해 보세요. 열방 중에서 피하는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 이 말은 유다 백성들만이 아니라 모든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어떤 분으로 알고 있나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을 주시는 분인 줄 알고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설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자질이나 능력에 달려 있었던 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열어제치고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걸음을 시작하게 된 것인 줄 알고, 당시 유다 백성들이 처해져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늘 이름을 부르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가슴 깊은 곳에 모시지 않고 살아갔던 그런 불신앙으로 팽배했던 유다 백성들의 그 패역한 마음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잘 점검하여 하나님 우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을 부르고 그분만이 유일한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 알고 그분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이 날을 복된 날이고 존귀한 날이고 즐거운 날로 여기며 주 앞에서 우리에게 보낼 것을 말씀하십니다. 저희들이 하던 모든 일들을 다 멈추고 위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하게 바라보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의 보호자로부터 흘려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맛보는 제 모든 성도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다고 찬송드리고 말씀을 듣는다고 하면서도 저희들의 마음이 어두움 가운데 헤매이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참된 진리의 스승 되신 성령님께서 저희 가운데 계셔서 오른쪽으로든 왼쪽으로든 치우치지 않고 바른 길, 시온을 향하여 뻗어있는 큰 길을 따라서 올곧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심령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기도 가운데 저희들에게 깨닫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